구독!
좋아요.
댓글! 여러분, 이것이 뭐냐? 바로 지금 강남에서 난리가 난 쉑쉑버거. 야, 근데 존나 큰데 햄버거집? 야, 무슨 레스토랑 같이 생겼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쉑쉑버거입니다. 쉑쉑, 쉑, 쉑, 쉑쉑버거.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내가 주문할게.
하고 긴장했어요.
Hello, my name is 이상호 and I order one Shake Burger double and 쉑쉑 버거 더블. 어, one Shake Burger double and one 쉑쉑 버거 double and one strawberry smoothie, I strawberry shake and one vanilla shake and bacon cheese fries. Happy New Year. Yeah. 뭘? 어?
여기서 먹을 거야? 밖에서 먹을 거야?
어, 여기, 여기, 여기.
Yeah, here?
Thank you. My name is 상호. 어, 뭐라 해?
What's your name?
상호.
Just Chris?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Happy New Year.
바로 졸라 능숙하게 쉑쉑버거 시켰습니다. 쉑쉑버거가 맛있는지 제가 외국인들한테 바로 어, 인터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먹어보고 그냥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외국인들한테 물어봐도 저희 한국인들이랑 입맛이 다르기 때문에 역시 그거를 제가 한국인인 제가 먹어봐야 여러분들에게 더 생생하게 전해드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외국인들한테 물어보지 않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Hello, Happy New Year.
New Year's, Happy New Year's.
I'm 쉑쉑버거 first time.
Oh, you see that the first time?
Yeah, but very famous, famous in Korea. 쉑쉑버거. It's delicious?
Delicious ain't the word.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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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Fabuloso.
<laughs> Thank you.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나는 쉑쉑버거 처음 왔다. 한국에서 하지만 굉장히 유, 유명하다. 유명하다 해서 왔는데 맛이 어떠냐? Wonderful. 세상에서 가장 맛있다. 라고 하네요, 여러분. 오. 제가 외국에서 바로 선행. 이것을 닦도록 하겠습니다.
아, I'm Korean. 아. 외국인들이 걷다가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새해인데 음, 좋은 일 하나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새해부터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 Hello. 이, 이거, 이거, where? My, 어, 예, 쌍호.
Yes, you have two double shacks, bacon cheese fries, and two shakes.
Yes.
Enjoy.
아, thank you.
You're welcome.
여러분, 굉장히 떨립니다. 일단 맥도날드와 롯데리아, 제가 버거킹, 제가 지금 햄버거 진짜 한국에서 유명한 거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플라잉볼도 먹어봤습니다. 근데 바로 과연 쉑쉑버거는 어떨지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쉑쉑버거?
아, <laughs> 맛있나요?
어, 맛있는데, 근데 진짜?
어,
야, 근데 빵이 존나 특이한데, 이거? 여러분, 이거 보시면, 이거 빵이 있잖아요. 이거 빵이 있잖아. 뭔가 모닝빵 같아, 이거.
어, 아, 부드러워?
아니, 여러분, 진짜 이 빵이 모닝빵처럼 이게 쫀득쫀득해. 일반 그 햄버거 빵이 아니야.
아, 아.
쫀득쫀득하게.
Miteinander einen Film anmachen, küssen, nein, küssen. Ganz ehrlich, das ist nicht zu verlieren. Ohne Spaß.
근데 빵이 존나 맛있네. 안에 막 패티나 이런 거는 솔직히 다 비슷한데 빵이 존나 맛있어. 미국인들은 햄버거랑 콜라를 먹지 않고 쉐이크를 먹는데요. 왜 그렇게 먹는지 제가 바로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존나 느끼해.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는 바로 치즈, 치즈 베이컨 프렌치 프라이. 맛있어. 요거 별, 별점 다섯 개면은 한 네 개 반? 요, 요 치즈 프라이 존나 맛있네, 요거. 와우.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